안녕하세요. 이번에 팀 포세이돈에 가입하게 된 레고 창작가 레고쟁이입니다. 본명은 김태겸이고요. 이런 창작들 합니다. 이번에 만들고 있는 마징가 제트입니다. 이렇게 아직 발이랑 손은 없지만 이런 거대한 작품들도 가끔 하, 하, 하고요. 그리고 또 이번 브릭 컨벤션에 출입, 출품하게 된 이런 바이오니클 작도 있고요. 또 이렇게 소소하게 또 레고랑 바이오니클이랑 또 같이 사용하는 이런 작도 하고 있습니다.